새정치민주연합의 주장은 이천육십 년까지 적립금을 다 털어먹는 데 쓰자는 말입니다. 적립금을 털어먹으면서야 일 점 영 퍼센트만, 일 퍼센트만 올려도 되겠지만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는 적립금은 한 푼도 없이 그해 걷어서 그해 주는 부과식으로 바뀌고 보험료를 무려 이십오 점 삼 퍼센트를 내야만 연금을 줄 수 있게 됩니다. 월급의 사분의 일을 보험료로 내라니 도대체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적립금을 가지고 간다 해도 소득대체율을 오십 퍼센트로 올리려면 보험료를 지금의 구 퍼센트에서 무려 십육 점 육구 퍼센트로 올려야 하는데 미래 세대에게 보험료 폭탄을 던지겠다는 말입니까? 새정치민주연합은 공적연금 강화라는 일부 노조의 구호에 붙잡혀 소득대체율 오십 퍼센트라는 불가능한 거짓말을 철회하고 합리적인 제정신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공무원연금 개혁과 국민연금의 소득대체율 인상과는 별개입니다. 하루에 적자 백억 원을 육십 원으로 줄이는, 육십억 원으로 줄이는 공무원연금 개혁안을 오월 국회 내에 반드시 처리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북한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의 발사 실험은 기존의 위협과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에스엘비엠은 실질적인 핵타격 위협이 되는 것으로 안보 지형 자체를 바꿔놓은 게임 체인저 전략무기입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북한 미사일에 대한 방어 전략은 사전 탐지와 선제 타격으로 정찰위성이나 레이더로 포착하고 킬 체인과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로 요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엘비엠은 바닷속으로 숨어버려 사전 탐지라는 전략 자체가 무력화됩니다. 북한이 잠수함으로 침투해 측면이나 후방에서 에스엘비엠을 사용하면 우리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방부는 아직 개발 초기 단계로 과도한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지만 매우 안이한 인식입니다. 국방부는 북한의 도발에 가차없이 대응해 원점 타격을 한다고 말해왔지만 작년 시월 북한이 고사총을 쐈을 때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았던 것이나 방산 비리 등을 보면 미덥지가 못합니다. 북한의 에스엘비엠은 지금까지의 위협과는 다른 근본적인 것입니다. 원자력 협정도 개정된 만큼 우리도 핵 잠수함을 추진하고 한국형 SLBM 개발을 서둘러야 하며 대잠 헬기를 증강하는 등 대응 전력 강화에 나서야 합니다. 아울러 북한의 에스엘비엠이 핵을 탑재하기 위한 것인 만큼 우리도 주한미군의 핵전력 도입 등 공포의 균형으로 우리나라를 지켜내야 합니다.
이번 SLBM 실험에 대해 일부에서는 발사 사진이 조작된 것이 아니냐는 등의 진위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데 군과 경찰 등 안보당국은 혹시 불순 세력이 인터넷을 통한 여론 호도 작전을 펴는 것은 아닌지 국가안보 차원에서 면밀히 모니터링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